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4월 5일이고요. 현재 시간 8시 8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XRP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텐데요. 현재 XRP는 2.5% 정도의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제 이어서 오늘 추가적으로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하지만 아직까지 단기 추세선은 돌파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 전환이 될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간밤에 트럼프와 파월 간의 연설과 신경전이 있었는데요. 관련된 뉴스들과 함께 현재의 시장 상황들까지 뉴스를 보면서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도 0.2% 정도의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미국의 증시는 어제 간밤에 큰 폭으로 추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에 중국이 맞불을 놓으면서 뉴욕 증시는 또 한 번 역대급 하락이 나왔던 부분이 있는데요. 자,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주식시장과 디커플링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렇게 비트코인이 나스닥과 동조화를 끊고 디커플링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이야기는 현재 미국의 증시의 큰 폭의 하락에서 자금이 이탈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이탈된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현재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디커플링이 나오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런 디커플링이 지속이 될 경우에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한테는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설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간밤에 파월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 내용을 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적절한 통화 정책을 말하기에는 좀 이른 상황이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연준의 자체 경기 침체 가능성을 예측을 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체적으로 경기 침체의 가능성보다는 외부적인 요인이 높게 적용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부분은 관세가 거의 모든 예상치보다 높게 발표를 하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하방 리스크가 커졌던 부분은 있지만 아직 미국 경제는 양호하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하지만 연준에서는 실업률과 인플레이션 상승 위험에 직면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은 한 발 물러나서 기다릴 상황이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사실 매파적으로 이야기를 한 부분도 아니고 그렇다고 비둘기적으로 이야기를 한 부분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실업률과 인플레이션 상승이라는 위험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과 함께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경기 침체 가능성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부분은 연준에서도 어느 정도 현재 이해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도 지금이 금리 인하를 할 최적의 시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롬 파월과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연준에서는 인플레이션 상승에 대한 대비책으로 금리 인하를 추가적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현재 시장에서 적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리플도 다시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을 시작을 하면서 간밤에 5억 7,200만 달러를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 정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부분은 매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부분은요, 최근에 고래들이 매집을 다시 시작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조만간에 있을 SEC의 소송 종료에 대한 공식 입장 발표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파생상품 시장 진입이 겹치면서 XRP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물론 아직까지는 추세 전환이 되지 않은 상황이지만 주말 동안에 단기 추세선을 돌파를 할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뉴스를 챙겨보기 힘드신 상황이라고 하면 무료 코인방에서는 뉴스와 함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코인방에서는 XRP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코인을 새롭게 시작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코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코인 초보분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 버전까지 저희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을 무료로 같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코인 용어부터 시작을 해서 볼린저 밴드나 RSI, MACD 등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수 매도 방법, 엘리엇 파동이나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실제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지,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여러가지 노하우들, 여러가지 자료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천천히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뉴스를 좀 보여드리면요. 현재 XRP는 4월 16일 기점으로 해서 대규모 반전이 나올 수가 있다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자, 4월 16일에 어떤 일이 있는지 좀 더 살펴보면요. 현재 4월 16일로 예정이 되어 있는 리플 소송의 최종 판결에 추가적으로 새로운 결정적 증거를 리플 측에 유리하게 제출이 나오면서 4월 16일 전에 리플과 SEC의 소송 결과가 최종 판결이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4월 21일 날 코인베이스에서 XRP 선물 계약을 시작을 하기 위한 자체 인증 절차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4월 21일부터 리플 선물이 시작이 된다라고 하면 기관 투자자의 유입과 함께 XRP의 가격 반등에도 촉매제가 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현재 XRP는요, 방향성을 앞둔 볼린저 밴드의 수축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수렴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이런 수렴이 끝났을 때 대규모 변동성이 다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오늘 밤에는요, 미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 보유량에 대한 대규모 감사 결과를 오늘 밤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에 XRP가 포함이 되는지에 따라서 오늘 밤에 또 다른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리플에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술적으로도 저점을 또다시 한번 찍은 부분이 있고 기술적인 반등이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전처럼의 반등이 다시 한번 나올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무료 코인방에서는 XRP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